아, 난 맥마혼이다. 안 춥다. 더럽게 안 춥다. 아, 추워. 왜 이 등굣길은 왜 항상 늘 춥고 짜증이 날까? 아추! 오늘 학교에 신입생도 왔다는데. It's me. 영어는 백 점 맞을 자신 있지. Right. 그러나 또 다른 신입생이 있었다. 표모 학생을 능가하는 힘의 상징 이한비. 이 단 공격은 그녀에게 맡겨주세요. 아, 예쁜 신입생. 그래, 너 마음에 든다 얘. 이 교시 영어 시간. 모두들 꿀 먹었니? 영어는 내가 잘해. 오늘 수업 재밌다. 저기 이따가 내가 화장실이랑 알려줄게. 나 따라와. Um, over there. 신입생 소개는 끝. 잠깐 쉬는 시간에 옆반 학생이 슬쩍 시비를 걸어오지만 어째 결과는 신통치 않다. Wow, Korea school class very good. Unbelievable. 돌아온 체육 시간. 아, 이 단 공격 나오나요? 그렇다면 힘의 상징 이한비 신입생 등장. 우와, 저거 튕겨나가는 것 좀 봐. 선배님들 열심히 할 테니까 믿고 올려주세요. 역시 젊은 게 좋긴 좋구나. 새내기답게 아주 그냥 빵빵 때려대네. 봐, 다 들어가. 오자마자 장학생 되겠는데? 은행에도 새내기가 있었으니 재영 학생 학교 후배. 그런데 선배만 엿을 드리네. 선배니까 챙겨드려야죠. 하, 저거 봐라. 발렌타인 엿데이 선물. 그러나 음, 아, 선배님 엿을 더 드리고 싶었는데. 하지만 선생님이 다 드신 표정. 그러는 동안 이한비 학생은 꾸준히 힘자랑. 아유, 힘이 장사요. 입학하자마자 빛을 내는 이한비 학생. 아예 은행 털이범으로 낙인 찍혔다. 제대로 은행 터네. 나 은행 털고 칭찬받았어요. 하여튼 이 단 공격 찬스 있으면 불러줘요. 이한비. 오늘 손바닥에 불난다. 은행을 털어서 쓸어 담네. 잘 털고 있어. 천하장사만 만세. 어우 쩔어. 끝까지 엿드리려고. 오, 변지수 학생 짱! 끝내 선배님한테 엿드렸네. 너무 기뻐요. 만족해요. 학교 후배니까 참는다. <laughs> 이 학교 재밌네.